안녕하세요. 웃음사냥꾼입니다. 저의 이번 여름 휴가 계획을 세우는 것 어떤 게 좋을까? 내가 가보지 않은 나라 중에 어디 좋은 핫한 곳이 있는가? 저에게는 5가지 루트가 있어요. 독일 유학 갔던 친구가 슈바인학센, 슈니첼, 그리고 베네치아에 가면은 부라노 섬이라는 곳인데 거기가 굉장히 이쁘대요. 세 번째 계획은 더 빅피처입니다, 여러분. 아마 여러분들도 가고 싶을걸요? 그리고 여기는 또 라벤더가 유명한 밭이 있대요. 5가지 계획 중에 어떤 나라를 선택하시겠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웃음사냥꾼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께 미국 여행 2일차 편 2편을 들려드리기로 했었죠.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저의 이번 여름 휴가 계획을 세우는 것, 그것이기 때문에 미국 영상은 살짝 좀 뒤로 밀렸어요. 여러분들이 저의 이번 여행 일정을 들어보시고 어떤 게 좋을까 조언을 꼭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피드백을 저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행 일정을 한번 시작해볼까요? 저는 해외여행 계획을 세울 때 날씨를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아무리 좋은 곳이라고 해도 날씨가 흐리거나 비가 오면 사진이 잘 나오지 않아요. 그것을 경험해봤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날씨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두 번째는 구글 지도를 펼쳐서 내가 가보지 않은 나라 중에 어디 좋은 핫한 곳이 있는가, 그거를 꼭 살펴봅니다. 처음에 저는 패키지로 유럽 여행을 가려고 했어요. 근데 웬걸 패키지를 찾아보니까 보통 유럽 여행은 8일부터 8, 9, 10, 11, 12 이렇게 여행을 떠나는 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제가 이번에 갈 수 있는 기간은 단 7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여행은 패키지로 불가능합니다. 7일 동안 저의 행복한 루트를 함께 보시고 꼭 조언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저에게는 5가지 루트가 있어요. 첫 번째는 어디냐? 바로 이탈리아의 로마로 가서 로마에서 2박, 피렌체에서 2박, 베네치아에서 1박, 그리고 독일 프랑크푸르트를 경유해서 집으로 오는 여행입니다. 단 7일 만에 이 모든 일정을 다 소화해내야 돼요. 이 첫 번째 일정 정말 좋죠. 근데 단점이 무엇이냐? 기차 이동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로마에서 피렌체로 가는데 1시간 반, 피렌체에서 또 베네치아로 가는데 2시간 반, 베네치아에서 프랑크푸르트는 비행기를 타고 이동을 해야 됩니다. 7일 안에 이동 시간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 이동할 때 문제점은 캐리어를 들고 이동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각각의 도시에서 숙박을 하면 굉장히 좋겠죠. 근데 28인치 캐리어를 들고 어떻게 기차를 타야 되나? 이게 가장 큰 문제예요, 여러분. 베네치아에서는 한국으로 오는 직항이 없기 때문에 프랑크푸르트를 갈 예정이에요. 왜 프랑크푸르트를 선택을 했냐? 독일 유학 갔던 친구가 슈바인학센, 슈니첼, 소세지 이거를 꼭 먹어봐야 된대요. 더군다나 프랑크푸르트는 직항이 있어요. 우리 한국까지. 그래서 제가 이 프랑크푸르트를 넣은 거예요. 과연 이 일정이 가능한 일정일까요, 여러분? 두 번째 일정은 로마에 정착을 하는 겁니다. 한국에서 직항을 타고 로마에 탁 와서 로마 숙소 이동을 하지 않고 로마에서 당일치기로 먼 도시를 가는 겁니다. 로마에서 피렌체로 1시간 반 동안 기차 타고 가가지고 또 보고 돌아오고, 베네치아로 5시간 기차 타가지고 보고 돌아오고, 나폴리로도 또 기차 타고 보고, 이런 식으로 일주일을 보내는 거예요. 이거는 숙소 이동을 하지 않아서 굉장히 좋아요. 하지만 기차 왕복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와, 왕복이 말이 쉽지. 1시간 반이라고 해도 왕복하면 3시간. 그리고 기차역까지 가는 시간도 있겠죠. 그런 걸 다 따져봤을 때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 근데 여러분, 그렇다고 로마만 갈 수 없잖아요. 로마에서만 7일을 보낼 수 없어요. 왜냐? 이탈리아 여행 갔다 온 친구들이 피렌체에 가면은 티본 스테이크를 꼭 먹어야 된다. 그리고 베네치아에 가면은 부라노 섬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가 굉장히 이쁘대요. 거기는 건물이 형형색색으로 있어서 사진을 찍으면 굉장히 이쁘게 나온답니다. 이런 조언을 들었는데 제가 다른 도시를 안 갈 수는 없겠죠. 세 번째 계획은 더 빅피처입니다, <laughs> 여러분. 아니, 이탈리아를 찾아봤는데 주변에 남프랑스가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계획을 세운 것이 바로 이탈리아 로마에서 당일치기로 피렌체 여행을 가고, 로마도 1일 바티칸 투어 이런 걸 진행하다가 로마에서 니스로 비행기를 타고 이동을 합니다. 니스도 보고 모나코도 보고 칸 영화제 아시죠? 그 영화제가 있는 도시를 방문하는 게 이번 세 번째 일정입니다. 이거는 무리수가 무엇인가? 그러면은 비행기를 타고 프랑스로 가야 된다. 이런 문제점이 있어요. 그리고 니스라는 지역은 직항이 없습니다. 제가 로마에서 니스로 갈 때 비행기를 한번 탔죠? 근데 또 니스에서 한국으로 돌아오려면 무조건 경유를 해야 된다는 가장 큰 문제점이 있어요. 근데 남프랑스 사진을 보면은 아마 여러분들도 가고 싶을걸요? 그 다음 제가 네 번째로 생각한 거는 남프랑스만 여행을 하자, 요 생각도 했어요. 한국에서 어딘가를 경유를 해서 니스로 갔다가 니스에서 모나코도 보고 칸도 보고 생폴드방스, 그리고 여기는 또 라벤더가 유명한 밭이 있대요. 거기다가 그 라벤더 밭은 6월부터 7월이 굉장히 절정을 이룬다고 합니다. 여기는 보랏빛 세상이라서 흰색 옷을 입고 가서 사진을 찍으면 굉장히 잘 나온다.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어디를 가야 할지 굉장히 고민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여행지는 바로 뉴욕 여행을 하는 겁니다. 자, 7일이 굉장히 짧죠?
뉴욕이라는 한 도시에서 모든 여행을 끝낼까 요 생각도 지금 하고 있어요. 뉴욕도 겨울에 가면은 굉장히 춥기 때문에 여름에 가야지 사진이 잘 나옵니다. 센트럴파크도 여름에 가야 푸릇푸릇하지 겨울에 가면은 그렇게 푸릇푸릇하지 못해요. 물론 뉴욕은 겨울만에 또 낭만이 있겠죠. 크리스마스도 있고 타임스퀘어에서 보는 새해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겠지만 저는 날씨가 따뜻하고 사진이 잘 나올 때 여행을 가고 싶기 때문에 뉴욕도 지금 고민 중에 있어요. 여러분들이라면 5가지의 계획 중에 어떤 나라를 선택하시겠어요? 저 정말 너무너무 고민이 됩니다. 주변 친구들의 말을 들으면 다 좋아요. 그 친구들과 토크타임을 때릴 때도 그 친구들도 태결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5가지 계획 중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최고의 계획은 어딘지 댓글로 숫자를 남겨주세요, 여러분. 1, 2, 3, 4, 5 중에 숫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를 참고해가지고 여행 계획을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비행기 예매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소개해드린 이 도시 말고도 핫한 곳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을 남겨주시면 그 여행지로 변경이 가능하다. 그 점을 참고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조언을 통해서 만들어진 그 루트로 행복한 여행을 하고 여러분들께 행복한 여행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